저희는 양자 보안에 대해 발표할 송정원.
임세환.
김한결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설명드릴 흥미로운 주제는 철통 보안을 자랑하는 양자 보안입니다. 우선 앞서 여러분들께 조금 용어들이 낯설 수 있기에 용어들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자는 미시 영역 속 물질량의 최소 단위를 말합니다. 그 다음으로 양자역학은 미시세계에서 일어나는 물리적 현상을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양자 시스템은 어, 말 그대로 양자역학의 지배를 받은 시스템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양자가 무엇인지 알았으니 다음으로는 양자와 관련된 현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상은 양자 중첩입니다. 어, 아마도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사고실험을 아시는 분이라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중첩이란 의미 그대로 관찰하기 전에 두 가지 상태가 중첩되어 있는 아리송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어, 여기 적혀 있는 것과 같이 여러 상태가 한 양자 속에 존재하고 측정 전까지는 알 수 없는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양자의 불확정성입니다. 흔히 이것은 불확정성 원리라고 하는데요. 이 불확정성의 원리를 간단히 설명하자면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히 알아낼 수 없다입니다. 이 말은 어, 위치를 정확하게 측정할수록 운동량의 불확정성이, 불정확성이 커져 두 량을 동시에 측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얽힘 현상입니다. 어, 이것을 쉽게 끈으로 설명해 보자면 끈의 어느 한 끝을 집어든다면 그 들어진 끝은 높음이라고 하고 자연스럽게 반대는 낮음이 됩니다. 이렇게 어느 한쪽의 변화가 다른 한쪽의 변화를 결정짓는 현상을 얽힘 현상이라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와 양자 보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요즘 많이 들어보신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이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양자 컴퓨터를 연구하는 회사이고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 정부와 중국 정부 그리고 일본 정부가 활발하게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양자 컴퓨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자 컴퓨터 연구란 큐비트의 구현입니다. 여기서 큐비트란 영과 일 사이의 중첩까지 허용하는 단위이기 때문에 좀 약간 비트랑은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양자 컴퓨터와 디지털 컴퓨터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첫째, 비트 대신 큐비트를 사용한다는 점이 제일 큰 차이입니다. 디지털 컴퓨터는 일 또는 영으로 정보를 전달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 사이의 중첩까지 허용하기 때문에 확률로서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큐비트가 n개 존재하면 이의 n승만큼 연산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현 디지털 컴퓨터보다 무한히 빠른 연산 속도를 내실 수 있습니다. 양자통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양자통신은 기존의 데이터 전달 방식과는 별다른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안정성과 보장, 보안성이 확보하기 위해서 양자의 성질을 이용해서 통신하는 것이 양자통신입니다. 기존 통신과 양자통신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기존 통신은 광통신이라 부르는 광섬유를 이용해 그 빛을 통해 정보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양자통신은 빛을 활용하지만 광통신과 다른 점이 빛 알갱이, 즉 광자 하나하나의 정보를 입력하여 정보를 전달하는 통신 방법입니다. 이제 양자 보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양자 보안은 양자 암호 통신이라고 불리며 양자 암호 통신은 빛 알갱이 입자인 광자를 이용하여 서로 간의 비밀 열쇠를 나누어 사용하는 암호 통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차세대 보안으로 널리 쓰이게 될 것이며 양자 컴퓨터 때문에 현 보안이 쉽게 뚫리게 되기 때문에 추후에는 양자 보안으로 모든 보안이 대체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양자 보안은 해킹 예방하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 이유는 만약에 제삼자가 그 발신자와 수신자 사이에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 하고 있는데 제삼자가 그 정보를 빼내려고 해킹을 합니다. 그럼 제삼자가 가져온 정보가 수신자한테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그 시간 간격을 알고 정보 전달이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양자 제삼자가 받아온 정보는 물방울처럼 터지게 되고 비밀키도 갖지 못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양자, 양자 보안 통신의 선두주자인 에스케이티에 대한 짤막한 설명으로 저희 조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에 있는 에스케이티의 자회사 아이디큐는 유럽 최대 양자 보안 통신 시험망 구축 프로젝트인 양자 플래그십에 참여하여 실험망 길이의 절반인 천사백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열네 개의 구간의 양자키 분배기를 공급하였는데요. 게다가 이천십팔 년에는 미국과 뉴욕, 뉴저지를 연결하는 미국 최초의 양자암호 통신망 구축에 참여한 이력이 있습니다. 에스케이티는 삼성전자와 양자암호 통신 자회사 아이디큐와 협력하여 세계 최초 양자 난수생성 칩셋을 개발하였는데요. 양자 난수생성 칩셋을 탑재한 스마트폰인 갤럭시 A 퀀텀을 이천이십 년 출시하였고 현재 A 퀀텀 판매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에스케이티 자회사 아이디큐는 전 세계적으로 인터넷이 활성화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천이 년에 양자암호 통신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회사이며 암호화폐로 잘 알려진 블루채먼이나 지능형 전력망, smart grid를 스마트 병원에 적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저희 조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